렘넌트들 안녕하세요. 5월 25일 목요일 서밋스쿨 영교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부를 찬양은 2023년 어린이 찬양 중에 똑똑 누구세요? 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똑똑 누구세요? 날 지으신 아빠 하나님이죠. 매일매일 아빠 형상 닮아가게 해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죠. 내 맘에 들어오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나와 함께하는 성령님이죠. 한 걸음 두 걸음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가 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맘속에 함께하는 나는 렘넌트지요. 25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도전하지요. 똑똑 누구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죠. 내 맘에 계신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죠. 똑똑 누구세요? 날 지으신 아빠 하나님이죠. 매일매일 아빠 형상 닮아가게 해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죠. 내 맘에 들어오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 똑똑 누구세요? 나와 함께하는 성령님이죠. 한 걸음 두 걸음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가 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맘속에 함께하는 나는 렘넌트지요. 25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는 도전하지요. 똑똑 누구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죠. 내 맘에 계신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죠. 나를 인도하시죠. 나를 인도하시죠.
네, 오늘도 하나님의 보좌가 내 안에 임하고 전달되도록 같이 천천히 호흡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보좌의 축복 누리는 393 언약 기도문. 천천히 숨을 내쉬고 들이쉽니다. 날숨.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들숨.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말씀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지금 나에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삶 저주를 해결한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보혜사 성령으로 지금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성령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초월의 능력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의 빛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생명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하나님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전무후무의 축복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무후무한 나, 교회, 달란트가 회복되게 하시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의 응답 누리는 렘넌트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의 말씀은 보좌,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드릴 텐데요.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중에 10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죠? 어떻게 이걸 누릴 수 있을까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보좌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지금도 이루십니다. 실제 이것이 렘넌트에게 이루어졌다. 그걸 가리켜서 CVDIP라고 해요. 렘넌트 7명의 모든 삶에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다 이루셨죠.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그 CVDIP가 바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내 삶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가 질문을 해야겠죠. 말씀과 기도를 놓치지 않으려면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첫 번째예요. 예배와 말씀을 빼앗는 존재가 있죠. 지금도 우리의 경배 대상을 바꾸려고 속이는 존재가 있어요. 오늘 읽었던 말씀에도 보면 사단이 예수님까지도 찾아와서 예수님을 속이려고 했죠. 천하 만국의 모든 부귀 영화를 보여주면서 내게 경배하면, 내게 예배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줄게. 경배 대상을 바꾸려고 속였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 하셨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을 결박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말씀과 기도를 놓치지 않으려면 먼저 뭐부터 해야 되느냐? 사단을 결박하는 거예요. 혹시 나는 예배가 잘 안 돼요. 나는 기도가 말씀이 잘 누려지지 않아요. 라는 렘넌트가 있다면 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실제 사단이 빼앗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예배와 말씀을 빼앗고 경배 대상을 바꾸는 사단을 결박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참된 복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과는 반대되는 말씀을 하셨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게 복이 아니라 도리어 애통하는 것이 복이 있다. 이 말이 뭐냐 하면 우리는 <clears throat> 그 역발상이라는 단어를 렘넌트들도 알고 있죠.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반대쪽에 사실 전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복을, 응답을 확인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봐야 돼요. 내 생각으로 보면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신 것을 우리 문제라고 생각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지고 말씀 속에서 문제를 보면 그 속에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기도입니다. 기도는 사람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 약속해 주셨어요. 오늘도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서 호흡, 이 세 가지가 연결되어서 기도가 된다면 우리 뇌는 살아나고 실제 이 뇌를 가지고 하는 우리의 학업도 당연히 회복이 되죠. 말씀과 기도와 호흡으로 참된 기도를 우린 누려야 되고요. 네 번째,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사람 관계가 있죠. 렘넌트들에게 있어서 가장 밀접한 관계는 처음에는 부모님이 계시겠죠. 그리고 학교 친구들 또는 선생님 또는 교회에 오면 목사님 또는 어른들, 장로님, 중직자분들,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렘넌트들 많은 사람 관계를 하는데요. 이때 실제 그 사람을 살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려면 배려와 기도의 힘이 있어야 돼요.
상대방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이건 복음 안에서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 기도로 힘을 가지고 있어야 사람들을 살릴 수 있어요. 실제 기도의 힘을 가지면 내가 플랫폼이 되어서 사람들이 내게 오거든요. 그러면 살릴 수 있죠. 사람 관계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때 근본 문제가 치유되죠. 오늘도 현장의 불신자들을 복음의 눈으로 보고 기도하여 치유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5가지를 얘기했는데 이 속에 전부 들어있는 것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예요. 바로 오늘 제목인 보좌를 어떻게 누리느냐, 바로 예배, 말씀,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언제 이루어질까요? 내가 예배할 때, 말씀 붙잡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져요. 자, 그럼 오늘 예배와 말씀, 기도에 도전하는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고 내 삶은 CVDIP, 언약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응답이 우리 렘넌트에게 모두 회복되기를 기도해요. 우리 주신 말씀 확인해 볼게요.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고 계시죠. 그럼 나는 무엇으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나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사탄은 이것을 빼앗고 있죠.
예배, 말씀, 기도.
맞아요. 사단은 이것을 빼앗지만 렘넌트는 날마다 이것을 도전해야 하는 바로 예배, 말씀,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언약 기도할게요. 하나님, 언약의 여정을 준비하며 기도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힘을 얻고 답을 찾는 기도에 도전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 이번 주 메시지죠. 세상 것 부러워하지 말라. 우리는 복음으로 사는 렘넌트입니다. 393 기도 속에서 계속 영적인 힘을 누리고 있죠. 그러는 가운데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라 하셨어요. 왜냐? 우린 최고의 가치, 최고의 축복인 복음을 가졌기 때문이죠. 세상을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왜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세상을 우습게 보지도 않아요. 왜냐? 사단은 지금도 세상에서 역사하고 있어요. 우습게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의 권세로 이기면 되는 거죠. 그래서 렘넌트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언약이 내게 성취되도록 우리 잠깐 묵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 복음 성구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전사님이 하나 빠뜨렸네요. 여기에 그의 나라와 그의라는 단어가 하나 빠졌어요. 다시 읽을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함께 말씀 암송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현우 Remnant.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6장
3절.
33절 말씀. 아멘.
아멘. <laughs> 네, 우리 현우 Remnant 잘해줬고요. 노아 Remnant.
그런즉 너희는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6장 33절 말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잘해줬어요. 네, 또 다른 Remnant.
도전? 우리 도전하는 Remnant 있나요? 하나님에 대한 것은 뭐든 잘하는 모범생 Remnant가 있네요. 우리 모범생 Remnant가 해볼까요? 모범 Remnant가 누구죠? 혜주? 혜주인가요? 태경인가요?
태경이요.
태경입니다. 네, 태경이가 한번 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그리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6장 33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난 모범이.
<laughs> 맞아요. 우리는 믿음을 고백하는 거니까 태경이가 하나님에 대한 건 뭐든 잘하는 모범생 Remnant라고 고백한 믿음대로 반드시 될 거예요. 또 누구 Remnant가 해볼까요? 우리 한빈 Remnant? 그러면 우리 혜주 Remnant가 먼저 할까요? 혜주 Remnant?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 혜주 Remnant.
잠시만요. 그런즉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혹시 마지막으로 Remnant, 네, 누구요?
드래곤볼이요.
우리 <laughs> 드래곤볼.
드래곤
드래곤볼 누군가요?
드래곤볼이요.
드래곤볼.
선생님, 그건 노아일 거예요.
아, 노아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혹시 한 명 더 하고 넘어갈 건데 한 명 누구 할 사람 있나요?
드래곤볼이요.
<laughs> 노아는 했어요. 그러면 없으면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시원 Remnant, 네, 하세요.
선생님, 저 할래요.
시원 Remnant.
그런즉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6장 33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해볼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또 이번 주 주신 말씀 한 단어. 저학년이라면 한 단어 하면 좋겠고 좀 나는 이제 그걸 좀 넘어선다 하면 한 문장으로 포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 말씀은 세상 것 부러워하지 말라 복음으로 사는 Remnant 말씀 주셨고요. 오늘은 보좌, 나라 이 말씀을 주셨죠. 우리 시원 Remnant 하나님의 보좌, 아멘. 이것이 우리의 배경이고 우리의 축복이죠. 노아 Remnant 보좌의 축복. 김순선 권사님 힘을 얻고 답을 찾는 기도의 축복 누려요. 아멘. 우리 누군지 모르겠어요. 웃음이 많은 친구 예배 말씀 기도. 아멘입니다. 한빛 Remnant 예배 말씀 기도. 우리 현우 Remnant 예배 말씀 기도에 도전하는 Remnant. 네, 아멘이에요. 우리 Remnant 계속해서 올려주면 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393 언약 기도문 우리 학교에 전달하도록 합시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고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내게 임하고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이 모든 축복이 해밀, 복명, 서경, 서연, 교대부설, 동주, 증안, 내수, 가경, 용담, 반곡, 복대, 직지초등학교 현장에 전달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해주 Remnant 말씀과 호흡 누리고 참된 기도하는 Remnant. 네, 아멘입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마지막으로 전도자의 삶 62가지 중에서 어제까지는 21가지 본질을 마무리했죠. 오늘부터는 기도의 흐름 5가지입니다. Remnant도 한번 대답해봐요. 기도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기도의 시작. 뭐뭐 응답해주세요. 뭐뭐 응답해주세요. 뭐뭐 주세요. 이게 기도의 시작일까요?
예배.
예배. 기도의 시작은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뭐 주세요 주세요 하는 거는 그 다음 거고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에요. 우리 Remnant들이 주일에 대표 기도할 때 많이 있죠. 근데 이 부분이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이걸 기도하는 친구도 있는데 빠뜨릴 때가 되게 많아요. 이제부터는 시작을 우리 바르게 합시다. 구원에 대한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구원해 주셔서 이것이 우리 기도의 시작이에요. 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에 대한 모든 걸 잘하는 우리 모범생 태경이 나는 세계복음화하고 학교 복음화하게 해주세요. 아멘입니다. 오늘 그 응답이 성취되는 날일 줄 믿습니다. 우리 Remnant들 학교 잘 다녀오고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예배, 말씀, 기도에 도전해요.